자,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흔들리냐. 어디 보자. 13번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3등분 했대요. 이제 타원의 방정식이 요거예요. 그러면 우선 타원의 방정식을 딱 보고 그래프가 나오면 도형이나 그래프에 여러분이 알 수 있는 지식들을 다 써놓는 게 좋습니다. 자, 우선 보니까 여기 A가 3이고 B는 루트 7이네요. 그죠? 따라서 여기에서 3이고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루트 7 플러스 루트 7 이런 걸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는 C제곱이 큰 것 빼기 작은 거잖아요. 그죠? 2입니다. 그래서 C는 루트 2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2다. 이렇게 Y좌표는 안 쓸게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3등분을 했답니다. 3등분을 했기 때문에 요점의 좌표가 이제 전체 6을 갖다가 3등분하면 2씩이잖아요. 그래서 1이고 마이너스 1이다. 뭐 요거까지는 알 수 있겠네요. 그죠, 여러분들? 자, 이제 네가 요 식을 보고 알 수 있는 단서는 요렇게 다 써놨습니다. 자, 이제 뭘 묻는지 볼게요. 요거 빨간 거 두 개를 더하래요, 여러분들. 타원은요, 한 점이 있으면 두 초점까지의 거리를 무조건 그려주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요거가 나왔으면은 요것도 그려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빨간 게 나왔으면은 요것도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근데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타원도 원하고 비슷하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원이 상하 대칭이고 좌우 대칭인 것처럼 타원도 좌우 대칭이고 상하 대칭입니다. 원은 어느 쪽 대각선 다 대칭이지만 타원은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좌우 대칭, 상하 대칭. 그래서 대칭성을 이용하는 문제가 가끔 나오고 있어요. 자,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1이기 때문에 이 수선으로 그었을 때 교점이 P1, P2잖아요. 얘네들도 Y축을 중심으로 대칭이 된다는 얘기죠. 따라서 요 대각선과 요 대각선이 지금 요것도 대칭을 이루고 있잖아요. 초점 자체도. 따라서 요거랑 요거가 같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빨간 거 두 개를 더한다는 거는 잠시만, 요 대각선 대신에 이 대각선을 대신 써가지고 이거 더하기 이거라고 보셔도 된다는 얘기예요. 즉 우리는 P1을 중심으로 얘는 주어진 식은 FP1에다가 FP2 대신에 F'P1으로 해가지고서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이거는 거리의 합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타원에서 거리의 합이라고 하는 거는 장축의 길이잖아요. 그래서 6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4번은요. 타원이 두 개가 있는데 초점을 공유하네요. 이게 교과서에서는 초점이 이쪽에 와 있었는데 선생님은 좀 그리다 보니까 초점이 오른쪽에 와 있네. 자, 이랬을 때 여기에서 식이 주어지지 않았어요. 주어진 게 뭐냐면 장축의 길이가 10인 타원이 있대요. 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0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장축의 길이가 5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랬을 때 삼각형 둘레의 길이의 차를 갖다 구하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은 삼각형 PQF1 요거 왼쪽 거의 둘레를 구해보도록 합시다. 이거의 둘레는요, 여러분들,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우선 P점이 있으니까 요 빨간 원을 중심으로 이렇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거의 합이 장축의 길이 10하고 똑같다라는 겁니다. 즉 따라서 요거를 갖다가 1번이라고 보고 얘를 갖다가 얘는 얼마라고 나와 있나 모르겠네요. 그죠? 요것도 뭐 2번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2번. 그래서 요것은 1번에다가 둘레의 길이는 1번에다가 요거 두 개네, 그지 여러분들? 따라서 1번에다가 요거 P점의 Y좌표를 더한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우선 이렇게 놓을게요. 1번에다가 요거 길이는 뭐라고 하지? P라고 할까? 그냥 여기 요만큼을 P라고 할까요? P를 더한 거에 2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밑에 것도 대칭일 테니까, 그지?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PQF3의 둘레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요것은 또 P점에서 초점까지 요거하고 요거를 갖다가 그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요것은 뭐가 되냐면은 요거를 3번이라고 할게요, 여러분들. 그래서 3번에다가 똑같이 여기 P를 더해야겠다, 그지? 더하기 P를 더한 거에 2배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빼줍시다. 이렇게 빼주시면은요. 우선은 P가 없어집니다. 두 개, 두 개, 그치? 없어져서 1번에 2개에서 빼기 2번, 3번에 2개를 빼는 거니까 1 빼기 3번에 이제 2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1 빼기 3번은 과연 무엇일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우리가 타원의 정의를 안 이용했으니까 타원의 정의를 이용해 보자고요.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1번 더하기 2번은 장축의 길이 뭐가 되냐면은 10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파란색 타원에서 2번 더하기 3번은 2번 더하기 3번은 장축의 길이 5가 됩니다. 따라서 요거를 빼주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1번 빼기 3번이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2번이 소거가 되고 1번 빼기 3번은 10 빼기 5, 즉 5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요게 이제 5라고 했으니까 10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